Waiting around for you to call back. Pacing around my room and my deck. Crazy, crazy. I want you to know you got me crazy. The city is not the place it was to be. Trying to figure out why you hate me. Was it something I did? Yeah, I don't need to offend. I'm just waiting, I'm just waiting. Because of all of the lies, yeah, you don't need to disguise your face, your face. I just want you to know that I am rooting for you. It's okay, it's okay.
어쩌다 보니까 첫 드라이브스루를 하게 됐어요.
Hi. Can I get one double double burger with grilled onion and animal fries? Okay. And can I choose bread?
Two spread on the side?
Yeah.
Anything else? Any drinks, please?
Yeah, that's it.
Sorry?
That will be all.
No drinks today?
Yeah.
I have a double grilled onion animal fry.
Yeah.
To go?
Yeah.
가격은 이렇게 나왔어요. 진짜 싸죠?
I can't really take this anymore.
미친.
The stress is building up inside my heart. The clock is ticking, the time is up. The way I'm feeling, I think it's done. Waiting around.
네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야. 널 찾아낼 거야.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어디로 가실까요?
5분만 있다 와줄래?
너 몸살이냐?
아니, 그런 거 아닌데 저 새끼 느낌이 좀 쎄하잖아요. 그리고 성 사장도 자기 올 때까지 기다리.
오랜만에 외식.
우리가 사랑하는 요거랜드다.
후식은 요거랜드.
여기 이렇게 맛을 담으면
이게 아니 이게 얇게 펼쳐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래야 안 뭉치고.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잘 먹을게.
네.
왜 이렇게 따뜻해?
그니까 나 패딩 가져왔는데.
아니야, 차 안에 있어서 그래. 나가면 바람 불걸. 있다고 하면은 자리 따라가고 친구들한테.
근데 인턴 중에 여자 진짜 많잖아.
여자가 더 많은 것 같아, 인턴 중에.
여자 많지. 뭐야?
맘이야. 와, 진짜 캘리포니아 같다.
Was it something I did? Yeah, I don't need to defend. I'm just waiting. I'm just waiting. Because of all of the lies, yeah, you don't need to disguise your face. Your face. I just want you to know that I am rooting for you.
많으지? 아, 여기
그래? 줄이 좀 있지 않아?
완전 꺼질까 무서워. 우와.
그래서 지금 산타랑 별로 서먹지 마.
아, 너무 흔해.
어, 진짜 Le Labo 냄새 하면서 편리하게 뿌릴 만한, 그냥 너무 신경 쓰이지 않은, 그냥 아무.
얘도 예뻐.
근데 나 진짜 마음에
와, 예쁘다.
The place for us to be.
어, 이거 진짜 예쁘다.
'Cause I'm trying to figure out why you
줄 알았더니.
The ultimate bang for your buck. It's less than our bigger model.
Something I did, yeah, I don't need to offend. I'm just waiting.
마지막은 한식. 얘를 두 개씩 덜어가고 치울까?
아, 진짜? 한다 한다.
일로 찍어, 일로.
와. 오, 딱 세 개씩이네.
먹어보자. 나 얘부터 먹어.
야, 근데 이거 하나씩 먹을 수 있냐?
야, 동시에 먹자.
어.
짠.
했는데 1시간 반 기다려는 아닌데?
어.
잘 모르겠어.
초코 같은데?
맛이 안 나지 않아? 그냥 액체구나라는 것만 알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이게 너무 이미 달아.
와, 이 단맛이 안 날 정도면 진짜 단 거다.
얘는 전통 추러스. 맛있다. 컴퓨터하러 왔어요.
지금 저희 존한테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요? See you next time 하면 되겠다. 네 덕분에 좋은 여행이었다. 그렇지. 네 덕분에 그 영어로 어떻게 해?
이게
혜민아, 이렇게. 괜찮아.
리액션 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오. 맛있어?
맛있다. 그러더니 그냥 말하고 말하고 보냈어.
아니, 나 음료수 그런 얘기까지.
와.
다 찍었어요?
아니야.
여기가 저희 숙소고요. 여기에 조그만한 거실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면 거실, 요리하는데, 밥 먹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화장실, 방, 방. 오늘은 미국에서의 마지막 날이고요. 저는 감기에 걸려서 지금 하루 종일 누워 있습니다. 짐을 다 쌌는데 지금 보여드릴게요. 저거를 닫아야 되고, 그리고 목감기 걸려서 젖은 수건을 저렇게 널어놓고 있고요. <coughs> 이건 내일 입을 거, 이건 백팩. 이렇게 했습니다.
정복성, 정보성.
<laughs> 정복성. 이제 한국에 갑니다. 기사님이랑 친해졌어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여름 냄새 벌써 이 거리에 날 비웃듯 시간은 흐르네. 눈부신 햇살 얼굴을 가리면 빨갛게 손끝은 물들어가. 몰래 동그라미 그려놨던 달력 위 숫자 어느덧 내일 제일 맘에 드는 옷 펼쳐놓고서 넌 어떤 표정일까 나 생각해. 해맑은 아이 같은 그대의 눈동자 그 미소가 자꾸 밟혀서 눈에서 내 한숨만 웃음만. 그대 힘겨운 하루의 끝 이젠 누가 지킬까 누가 위로할까. 내 턱끝까지 숨이 차올라 내 머리 위로 바람이 불어온다. 온 힘을 다해 나는 달려간다. 이게 마지막 선물이 될지도 몰라. 눈물이 흘러 아니 내 얼굴 가득히 흐르는 땀방울. 늘 듯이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안녕 나의 사랑 그대 미안해. 하루에도 몇 번씩 나눴던 잘 잤어 보고 싶다는 인사 그리울 때면 꺼내볼 수 있게.